여러분 안녕하세요. 토익 450여 회 최다 응시 만점 강사 김대균입니다. 오늘 시험 9월 10일이죠. 9월 10일 시험은 쉬운 듯한데 별로 안 쉬웠네요. 그러니까 이제 제가 늘 쓰는 말이 있어요. 보기 A, B, C, D 단어나 이런 게 쉽다고 절대 쉬운 게 아니에요. 이제 맞춰보면 어떤 학생은 아, 이거 고치는 거마다 다 틀렸네 이런 분도 계셨고 쉽지 않은 시험입니다. Listening은 지난달에 비해서는 조금 쉬웠다는 평을 가질 수도 있어요. 그런데 그래도 뭐 이렇게 답을 맞춰보면 의견이 막 갈리더라고요. 근데 사물묘사 1번에서 파트 1에서 사물묘사는 사람이 있는데 옆에 재킷이 걸려 있었죠. A jacket has been hung. A jacket has been hung blah blah 이렇게 나가는 게 답으로 있었고 마지막 공항 사진, 공항 바깥이죠. 그래서 비행기가 있고 잘 보면 그 앞에 차량들이 보여요. 그래서 이제 vehicles are near the plane 뭐 이런 부류가 답이었어요. Some vehicles are near the plane 이런 게 답인 게 있었고 그래서 이제 그 문제 두 개 정도가 좀 어려웠다면 어려웠다고 볼 수 있고요. On display, display가 들리면 정답이 잘 된다. 그거는 이제 고전적으로 많이 알려드렸죠. 그리고 파트 2는 why에 대해서 because는 정답. 그리고 이제 뒤로 갈수록 문제는 좀 어려워졌어요. 앞에는 좀 쉽다가 항상 뒤로 가면 어려워지죠. 그래서 어떤 분은 뒤에서 좀 정신이 좀 혼란스럽게 돼서 좀 망친 것 같다는 학생도 있었습니다. 그리고 파트 3, 파트 4, 그래도 아무리 어째도 쉬운 하는 아니야. 항상 중상, 중 이상의 난이도를 유지하는데 그 어떤 보트 투어를 하는데 가이드가 안내를 하죠. 근데 이번에 저기 저 조각 작품을 보세요. 큰 거 저거 1년 전에 만들어졌어요. 그러면 그게 work of art가 답이죠. Work of art가 답이 되는 거죠. 예술 작품이 정답이지 무슨 bridge라고 주장하는 분이 있는데 예, 그거는 아닙니다. 그래서 그거 문제가 좀 논란이 있었던 것 같아요. 근데 그거는 예술 작품 sculpture를 a work of art로 paraphrasing해서 정답이 됐습니다. 그리고 파트 5는 뭐 대명사의 격 매번 출제된다. Its 소유격 나왔고 be valid for도 있고 be qualified for도 있지만 의미가 문맥상 valid가 맞아요. 그래서 valid가 정답인 게 있었습니다. 그리고 동사 원형 and 동사 원형에서 sell and repair, sell and repair, repair 동사 원형인 게 답인 게 앞부분에 있었고 130번 정답은 in order to 동사 원형이기 때문에 in order to 동사 원형이 정답이 됩니다. 그리고 파트 6도 뭐 어찌 보면 쉽지만 그렇게 또 쉬운 것 같진 않아요. However 있었고 많이 질문 나왔던 게 have experience designing이냐 to design이냐인데 have experience ing가 많이 쓰이거든요. 그래서 이거는 designing이 정답으로 판단이 됩니다. 그리고 커버의 동의어는 뭐냐? 파트 7 커버의 동의어는 include죠. include가 이제 정답이 되고 또 매우 중요한 개념이 아마 very important가 동의어로 답인 게 있었을 거예요. 그래서 이제 그런 문제가 이제 독해 동의어로 생각이 나고요. 파트 7은 요즘은 단문 독해도 어렵고 double passage도 그렇게 또 쉽진 않아요. 그래서 저도 기억나는 대로 우선 라이브 후기를 했는데 여러분이 또 잘 도와주셔서 3만 구독자가 됐네요. 감사하고 계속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요. 질문은 댓글로 남겨주세요. 그러면은 계속해서 업데이트 정보를 기억나는 대로 또 정리되는 대로 답변 드릴 걸 약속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김대균어학원 지금 토익 만점과외 잘 되고 있어요. 그리고 월수금반 강의 잘 되니까 월수금 늦게라도 합류하실 분은 내일 오세요. 내일 오시면은 되겠습니다. 인생은 즐겁게, 토익은 김대균어학원에서 김대균과 함께. 감사합니다. Thank you.